여기는 국민의힘 5차 전당대회 함께 앞으로 6.3 대통령 선거 후보 선출을 위한 전당대회가 실시되고 있는 고양
네, 이제 김문수 후보가 무대 중앙 가까이까지 와서 주요 당직자들 나누고 있습니다.
네, 이제 후보자 두 분이 모두 입장을 하셨습니다. 한동훈 후보, 김문수 후보님 두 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모든 대의원들께 인사하는 시간도 갖겠습니다.
네, 예. 김문수 후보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나누시고요. 네, 이제 두 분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한동훈 후보, 김문수 후보자님 두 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대의원들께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의 자랑스러운 두 후보들을 큰 박수로 무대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자, 손에 손을 잡고 무대 위로 오르셔서 자, 중앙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네, 두 분 손에 손을 잡고 크게 치켜 올리셔서 대의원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 멋집니다.
네.
멋집니다. 여러분, 대의원 여러분, 이 두 분이 호응하는 지금 이 장면 너무나 멋지지 않았습니까?
감사합니다.
이 두 분이 지난 20여일 동안 치열하지만 아름답게 경쟁하는 모습 너무나 멋지지 않아요?
네, 이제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손을 꼭 잡고 내려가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두 후보들. 이것이 우리가 자랑하는 자유민주주의
여기까지 하고요.
품격과 가치를 보여주는
잠시 후에 과정을 다시
중앙당 기획조정국장인 조철희 대의원이
엄청납니다. 저 끝에까지 사람들 모여있죠.
중앙당 기획조정국장 조철희입니다. 국민의힘 제5차 전당대회 성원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대의원 총 9,151명 중 7,153명이 참석하여 성원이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잠시 후에 다시 하이라이트인 후보 선출 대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원 보고였습니다. 조철희 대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